안녕하세요. 아시아경제 이기민 기자입니다. 조금 이른 말씀일 수 있지만 국민의힘 경선이 끝나면 빅텐트론이 다시 대두가 될 텐데요. 두 분, 국민의힘 두 분 후보께서는 명분이 있어야 한 대표, 아니, 한 대행님 선생님과의 단일화가 가능하다, 이렇게 후보로 내세울 수 있다 이러는데 다른 후보들과의 차별적인 한 전 총리님의 강점은 무엇이 있을까요? 명분이 뭐가 있을까요?
글쎄요, 저는 사실 50년 동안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한 번도 제 자랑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것이 장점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정말 쑥스럽습니다. 아마 그것은 우리 언론들이 판단을 좀 더 해주셔야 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, 제가 감히 말씀드린다면 저는 신뢰할 수 있는 그러한 안정적인 리더십을 가지고 있고 또 그렇게 실행할 사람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앞으로 저는 오히려 우리가 이러한 그 국내적인 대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주 우리에게 절실하게 요구되는 것이 우리의 헌법의 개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헌법 개정에 대해서 찬성하는 분들과는 어느 누구와도 제 자신으로는 협력을 해나갈 거고 필요하면 통합도 해나갈 거고 노력을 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다음 일정.